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부터 부산에 있는 부모님 집에 새벽에 몰래 가서 라면 끓여 먹기 미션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아니 밤 11시 15분인데요. 지금 보니까 내비게이션 검색을 해보니까 4시간 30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허팝이 새벽 3시 45분에 부산의 부모님 집에 몰래 들어가서 라면 끓여 먹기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허팝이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아직 부모님 집에 가진 못했어요. 차에 기름이 바닥나서 지금 잠시 주유소에 와서 차에 기름 먹였습니다. 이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안전운전! 드디어 허팝이 부모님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몰래 집에 들어가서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3시 12분입니다. 스타트! 여러분들, 지금부터 아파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키를 딱 됐어. <laughs> 엘리베이터를 타고 엄마 아빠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빨리 라면 먹고 싶어. 배고파. 허팝이 준비한 비닐봉투에는 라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저트로 바나나 우유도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도착했습니다. 자, 들어갈게요. 자, 불이 다 꺼져 있습니다. 자, 여기가 원래 허팝 방이었는데요. 지금 엄마 아빠 방에서 엄마 아빠는 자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짐을 침대 위에 풀고, 자, 라면 봉지를 뜯어서 부엌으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부엌에서 이 비닐을 뜯으면 소리가 날 거예요.
여기가 엄마 아빠 방입니다. 지금 집에 너무 오랜만에 와서 냄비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냄비를 찾아보겠습니다. 냄비야 어디 있니? 냄비야 어디 있니? 냄비다 냄비. 찾아 찾다. 좀 들어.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자, 물을 끓이는 동안 한번 엄마 아빠 방에 가보겠습니다. 여기거든요. 지금 엄마 아빠 방에 TV가 켜져 있습니다. TV 소리가 들려요. 하나 더 킬까? 됐다. 자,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 라면을 먹기 위해서 허팝이 운전을 4시간이나 해서 지금 부산 부모님 집에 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4시 9분입니다. 물이 끓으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자, 그동안에 허팝은 뭐하지? 제가 집에서 양말을 못 신고 있어요. 답답한 거 싫어해서. 자, 이거는 여기다 두고. 그럼 젓가락, 숟가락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여기 젓가락. 아, 이거 아니다. 뭐다 이거. 숟가락. 됐다. 됐다 됐다. 냄비 받침대 놔두고. 자, 그리고 그릇. 됐어. 계속 나도 모르게 라면을 먹으면서 엄마 아빠 방으로 눈이 갑니다. 근데 밤에 엄마 몰래 라면을 먹을까 긴장감이 장난이 아니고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들, 완전 범죄를 위해서 설거지까지 다 하겠습니다.
이거 치워야 돼. 완전 범죄, 완전 범죄. 이거는 방에 쓰레기통에 넣고. 자, 이제 허팝은 방으로 사라지겠습니다. 가스 확인 한 번 더 하고. 자, 마지막 디저트 바나나 우유. 아, 좋다. 그럼 이제 안녕. 완전 범죄 성공했습니다. 허팝 집에서 부산 부모님 집까지 4시간 운전해가지고 와가지고 새벽 4시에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기 성공! 나중에 엄마가 일어나서 부엌에 가도 허팝이 라면을 먹었다는 증거를 찾지 못할 거예요. 뿐만 아니라 허팝이 지금 부산 집에 와 있다는 것도 모르겠죠. 그럼 여러분들 안녕. 좋다, 좋다.
어, 언제 왔어?
응.
언제 왔어?
아니, 좀 전에 왔다.
부엌에 라면 냄새 나던데.
무슨 라면?
응? 라면.